<clears throat> 저희가 사용하는 말 중에 부탁이라는 말이 있고 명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탁이라는 말에 이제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어떤 일을 해달라고 청하거나 맡기는 것 또는 그 일거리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명령은 이렇게 돼 있어요. 윗사람이나 상위 조직이 아랫사람이나 하위 조직에 무엇을 하게 함 또는 그 내용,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그냥 생각해 보시면 그 차이점을 이제 금방 아실 거예요. 이렇게 정의를 내려드리지 않아도 명령이라 하면 뭔가 강압적인 어떤 조직적인 체계적인 어떤 그런 틀 속에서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명령을 어겼다 하면은 왠지 벌이 따를 것 같은 그런 기대를 저희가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런데 부탁이라고 하는 단어는 많이 다르죠. 부탁이라고 하는 단어는 즉각 즉각 이렇게 움직여 나가지는 않을 것 같은, 뭔가 좀 룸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부탁이 와도 한번 내가 생각해보고, 그렇죠? 받은 사람이 한번 생각해보고 마음에 들면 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할 수 있는 어떤 선택권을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상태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요, 명령이라는 것이 훨씬 더 일하는데 좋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뭔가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 누군가 일을 이렇게 그 오더를 내려야 될 때는 명령 체계로 될 때에 잘 된다고 생각해요. 마치 군대처럼. 주로 그렇게 되죠. 그리고 반대로 부탁은 조금 너무 이렇게 강한 어떤 푸시가 없기 때문에 잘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죠? 부탁이 아주 강력한 파워를 일으킬 때가 있어요. 언제 그렇죠? 부탁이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그렇죠? 그러니까 명령이라는 거는 할 수 없이 할 수도 있어요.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게 되는 일이 명령인데, 부탁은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가, 내가 부탁하는 사람에게, 그렇죠? 그리고 얼마만큼 내 마음이 오픈되어 있는가, 그동안에 얼마나 크레딧을 쌓아왔는가, 이런 것들이 작용해요. 그랬을 때에는 자기 목숨도 바꿔요. 그렇죠? 명령은 명령에 의해서 자기 목숨을 바꿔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할 수는 있겠지만 자기 정말 마음을 다 담아서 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부탁은 반대로 자기 모든 걸 다 걸고 던져버릴 정도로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그 근거가 있다면 오히려 명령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 본문 속에 아주 특별한 단어, 부탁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사람들의 부탁, 사람들이 서로 부탁을 하면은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이해가 되는데, 오늘 본문은 성경에 딱 한 번, 이제 개역 개정판에 딱 한 번 나오는 하나님의 부탁이라는 단어가 여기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탁하실 게 있습니까? 명령하시면 되죠. 높으신 분이고 최고인데, 그렇죠? 우리가 찬양하고 고백했던 것처럼. 근데 어떻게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은 여호와의 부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실까? 그걸 저희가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그것을 들여다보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 그것이 저희들에게 어떤 사람 간의 관계의 부탁을 말하는 것일까? 아니면 더 깊은 또 다른 의미가 있을 것일까를 헤아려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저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새 힘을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오늘 나머지 3일간의 걸음을 맡겨드릴 수 있을 만큼의 소망과 저희들의 그 확신을 하나님께 둘 수 있을 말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기대를 가지고 말씀으로 잠깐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레위기 8장 전체의 이제 제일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항상 그렇듯이 이제 앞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면 굉장히 중요한 장인데요. 그동안에 기억을 하시겠지만 제사에 대해 설명을 쭉 이렇게 하셨어요. 몇 가지 제사에 대해서. 잘 기억하기 어렵지만 6가지로 저희가 이제 보통 정리를 하는데 그 제사를 쭉 나열해 놓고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한 다음에 오늘 이 8장은 무엇이냐면 제사장을 세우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그 모든 제사 제도의 앞에 서서 책임지고 이 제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그게 바로 8장 내용입니다. 그 대상은 모세 형이었던 아론과 더불어 그의 아들들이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레위인 전체가 이걸 모든 다 제사장이 아니라 아론의 자손들로 제사장을 하나님께서 삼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대상이 돼서 이 8장 앞부분부터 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모세가 그 다음에 아론과 아론의 아들을 세운 다음에 그들을 목욕을 시키고, 처음에 이건 하나님께서 명령한 겁니다를 먼저 말을 해요. 지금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습니다라고 백성들에게 선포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목욕을 시키고, 보여지는 데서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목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옷을 차곡차곡 입혀요. 아래서부터 바깥까지 다 이렇게 입힌 다음에 그리고 기름을 발라요. 이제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는데요. 관유라는 거 이렇게 바르는 기름을 바르고 그 다음에 세 번에 걸쳐서 제사를 지내요. 제사라는 거는 이제 동물을 잡아서 먼저 이 제사장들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자기들이 죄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죄를 먼저 해결하는 시간을 모세가 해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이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이제 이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존재로 바꿔지는 거죠. 그래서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도 드리고 마지막으로 위임식, 지금 위임식을 하는데 이 위임식에 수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일을 저희 본문 바로 앞에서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늘 본문으로 이제 넘어오는데요. 이제 거기까지 다 마친 다음에 이제 보시면 모세가 관유와 30절인데요. 단 위에 피를 취하여 아론과 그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려 아론과 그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했다. 그러니까 아까 그 관유라는 걸 이렇게 바르는 기름하고 그리고 지금 막 태웠잖아요. 제사를 드려갖고 막 태워갖고 거기 있는 이제 그런 옆에 떨어져 있는 피, 그 피를 묻혀가지고 옷에다가 해서 옷이 거룩하게 그렇게 하였다. 여기 지금 30절에 옷에 뿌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 거룩하게 했고 거룩하게 되었고 옷도 거룩하게 됐다. 그리고 31절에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하시기를 아론과 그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것을 먹어라 이렇게 하셨는데 이 고기는 무슨 고기냐면 29절에 이제 저희 본문 바로 앞에 보시면 그 양고기예요. 그러니까 수양을 잡아서 이제 그 위임식을 진행하는데 그때 남을 때 이거를 다 태워버리지 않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가슴 부분을 그 살이 많은 부분을 남겨놓게 했어요. 요제라는 걸 이렇게 흔드는 건데 탁탁탁탁 흔들어 놓은 다음에 그냥 그걸 다 쓰는 거예요, 고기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삶아서 먹게 하신 거죠. 근데 그거를 먹고 동시에 그 위임식에 쓰였던 그 광주리 안에 떡 무교병하고 떡이 있는데 그거를 함께 먹도록 했어요. 근데 이게 뭐 되게 좋은 걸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먹는 건 맞는데 그 다음 절로 가시면은 그 다음 다음 절 33절에 보시면 7일 동안 이 일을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좀 지겨웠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다른 거 못 먹고 그냥 그 가슴살하고 그다음에 그 무교병 맛없는 그 부러지는 빵 같은 그거 하고 떡하고 이렇게 먹도록 했어요. 그거 먹으면서 7일 동안 이 회막 밖으로 벗어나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이 거룩하게 되는 과정을 하나님께서 7일 동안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안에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밖에도 못 나가고. 그리고 음식도 아무것도 없어요. 주어진 거, 그 고기하고 그것만 먹는 거예요. 그거 먹고서 7일을 연명하도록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이렇게 힘든 시간들을 지나가는 거예요. 만약에 남게 되면 다 태워버리라. 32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거 다시 먹지 않도록, 뭐 당시에 병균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먹었던 거 다시 먹었던 거 남겨진 거 다시 먹어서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하는 거룩하게 된 상징적인 어떤 의미를 나타내고 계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일 동안 그 안에 갖추어서 이거 먹으면서 자기가 거룩하다, 구별됐다라는 것을 증명하도록 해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고대 근동 지방의 사람들이 예식을 이렇게 행할 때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길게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인생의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것으로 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결혼식, 하나는 장례식인데 결혼식은 한 뭐 며칠 정도 좀 짧은데 보통 이 장례식은 그보다 훨씬 길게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의 생각에 어느 게 더 중요한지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길면 길수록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것을 하나님은 너희가 알아서 해라 하지 않고 7일로 못을 박으신 거죠. 그러니까 꽉 찬 숫자 내지는 완전수라고 성경에서 말하는데요. 그런 의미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7일 동안, 일주일 동안이죠. 일주일 동안 그렇게 지키라고 하셨다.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과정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34절이죠. 오늘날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하게 하시려고 명하신 것이다. 이겁니다. 즉 지금 1장부터 7장까지 나와 있는 제사에 관련된 것들을 설명하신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제사장을 세우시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결국 이 수혜자가 누가 되는 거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수단으로 삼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내가 정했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사장을 지금 이렇게 7일 동안 감금하고 맛있는 것도 주지 않으면서 버티게 하고 하는 이유는 그들을 구별해서 제사를 앞으로 원활하게 진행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거든요. 저 사람들은 우리하고 다르다는 거 알아요. 우리하고 옛날에 같이 공차고 놀았는지 모르지만 지금 앞으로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 같이 못 지내요. 아니, 다른 존재예요, 나. 레위인도, 아, 저 같은 레위인끼리 왜 그래요? 이렇게 못 말해요. 이제는 정해진 자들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딱 구별하는 과정을 왜 하셨냐면 제사장들을 우러러보라고 한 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라 이거예요. 그 죄 해결하는 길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만들어 놓기 위해 이들을 이렇게 7일 동안 감금해서 거룩하게 구별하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그들이 거룩하게 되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34절에 나오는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속죄라는 거예요. 속죄.
그런 다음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부탁이라는 단어가 있는 35절로 넘어갑니다. 너희는 7주야를 7일 동안 회막문에 거하여 여호와의 부탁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지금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7일 동안 그 안에 있으라 그 말을 하시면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돼요? 사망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죽지 않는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거죠. 이거는 협박하거나 위협하는 게 아니고요. 너무너무 중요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너 이거 안 하면 죽는다 이런 말은 특별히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때는 자꾸 사람들이 자꾸 이걸 망각하니까 너무 중요하니까 가슴에 분명하게 새기고 눈을 뜰 때마다 기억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죽음을 연결해야 되는 거예요. 안 하면 죽는다 해야 정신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걸 지키도록 하는 이 못을 박기 위한 수단은 죽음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걸 하지 않으면 죽는 건데 그걸 돌려 말해서 이걸 해서 죽음을 면한다. 이렇게 쓰고 계시는 거예요. 아주 아주 하나님께서 엄위하게 이 제도를 설정하고 계시는 거고 36절을 보시면 이렇게 잘 이루어져서 제사장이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부탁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돼요. 여호와의 부탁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원래 단어 자체가요. 어떤 한국어 성경은 명령으로 번역을 해서 그냥 알아듣기는 쉬운데요. 사실 명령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명령으로 번역이 되면 굉장히 쉬워요. 하나님 명령하는 분이지 부탁하는 분이 아니잖아요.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굳이 하나님께서 이 단어를 여기에 명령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요. 원래 히브리어에 부탁이라는 단어가 조금 더 나아요. 명령보다는. 그 단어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주기 위한 걸까요? 여기에서 여호와의 부탁을 지키라는 이 말씀, 이 부탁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해봐요. 무슨 부탁인가요? 명령이면 어떤 거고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위임식을 지나서 7일 동안 잘 지내서 제사장을 반드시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게 지금 이 앞에 쭉 나와 있는 내용이라고 볼 때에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부탁은 제사장을 잘 세워라 이것으로 요약이 되는 거예요. 명령이라는 명령이고 부탁이라는 부탁이죠. 그걸 왜 이렇게 여기에 강조점을 두고 죽음과 연결해가지고 이거에 못을 박고 계실까요? 바로 34절에 나와 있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죠. 속죄 때문이에요. 제사장이 살아 움직여고 일어나야만 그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죄 문제를 해결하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탁을 지키라고 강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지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사함을 받게 된다고 할 때에 이 부탁은 당연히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제가 이 부탁이라는 단어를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맞춰가려고 합니다. 이 부탁이라는 단어는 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고요. 의미를 잘 찾아 내려가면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를 옥죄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가 표현하는 게 뭐냐면 너희들이 내가 스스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서 내가 꽉 붙잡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걸 너희들도 나처럼 지켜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부탁이라는 단어는 내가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거라 이거예요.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 이 말이 여호와의 부탁이라는 거예요. 원래 의미가. 그러니까 해줄래? 이런 말이 아니고 명령도 아니고 아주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애간장에다 녹아가지고 거기에 모든 것을 집중하고 있는 것, 그거예요. 그게 바로 여호와의 부탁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걸 잘 세워서 제사 제도를 잘 이루어가라는 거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고 계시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스스로가 아주 아주 무게를 많이 두시고 꼭꼭 눌러서 간직하기 원하는 거, 절대로 놓쳐버리지 않고 내가 꼭 간직하고 있어야지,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지라고 하는 하나님 당신께서 스스로 자기를 누르고 힘들게 해서 지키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부탁이라고 할 때에 저는 여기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돼요. 즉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이냐면 이 레위기를 기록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거예요. 내 백성 이스라엘을 내가 구했는데 애굽에서 이 백성들이 너무 연약하니까 매번 넘어질 것이 뻔한 그들을 위해서 이 제사 제도를 세워놓고 그들을 살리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그들을 살리고자 하는 이 마음이 애간장에 녹듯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거기에 모든 걸 집중하고 있어요. 항상 거기에 관심이 있고 이걸 막 보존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너 모세가, 너 아론이, 너희 제사장들이 내 마음을 본받아 내 마음을 이해하여 그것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라 이거예요. 그게 바로 여호와의 부탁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이 제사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첫째, 이것은 너의 목숨을 걸고 제사장 너희들이 지켜야 된다. 너희 백성들을 위해서 지켜야 되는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딱 한 번 나옵니다. 여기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여호와의 부탁을 저희가 만약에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면, 이렇게 그 진정성을, 진실성을 이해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보내셨는지가 드러나게 돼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하였고, 이 제사제도도 오늘은 이 본문에서는 살아났지만 얼마 못 가서 다 무너지고 없어져 버리고 다 타락해 버리고 망가져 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이렇게 나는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데 라고 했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 버리게 돼요. 하나도 지켜지지 않고 남아있지 않아요. 어디에서 소망을 거의 찾지 못하는 상황으로 치닫게 되는 것 저희가 성경의 역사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그 바탕 위에서 이 여호와의 부탁을 저희가 다시 한번 음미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거기서 내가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이 구원의 문제를 꼭 간직해라라고 했던 모든 것이 다 무너졌을 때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것을 간직하고 계셨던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아론의 대제사장직이 쭉 내려왔지만 나중에 다 타락하고 없어지고 뭉개지고 다 섞여버리고 이렇게 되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걸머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스스로 제물이 되시고 스스로 제사장이 되셔서 말이죠. 바로 그것이 여호와의 부탁이 살아있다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 부탁은 사람에게 부탁을 해서 지켜지니까 그것이 워킹을 하고 잘 안 지켜지니까 역사 속에 묻혀버리고 에이 너희가 잘못했으니까 너네가 잘해야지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거기에 아무 소망도 걸지 않으신 하나님. 분명히 이것을 말씀하셨으나 지키지 못하는 그들 때문에 마음 아파하셨지만 그들의 잘못됨과 타락에 의해서 하나님 마음까지 등을 돌려버리고 다 없애버리고 캔슬해버린 것이 아니라 그렇게 무너지는 그들을 바라보시며 마음 아파하시나 그러나 하나님 스스로가 이것을 끝까지 보존하고 계셔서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로 이것을 완성해 주셨다는 것. 저희가 이 본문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헤아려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는 자들을 향해서 디모데 후서 1장 14절 여기 스크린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저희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라는 골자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한번 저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여기서 부탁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다른 말로 권면한.
격려해서 기억하게 하는, 아니면 맡기는 이런 의미가 있을 건데요. 아름다운 것은 복음을 말하고요. 복음이 이룬 역사들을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그걸 통해 이룬 영생, 그리스도인의 삶, 이 모든 것들을 포괄하는 말이에요. 그것을 지켜나가라. 그리스도인답게 지켜나가라, 그런 표현입니다. 저희가 이 여호와의 부탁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찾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집약되어 있는 표현이라는 것을 알 때에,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 때에 저희가 이 말씀 앞에 선다는 거죠. 그것은 아름다운 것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힘써 지켜나가는 거예요. 복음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나누는 것입니다. 보여주는 것입니다. 증거하는 것입니다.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으나 저희가 가장 심플하게 말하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끝까지 지켜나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탁하고 계신 겁니다. 그 마음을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마음, 우리를 끝까지 구원하기로 달려오셔서 그 역사를 완성하시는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부탁이 바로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음을 저희가 생각할 때 한 가지 저희 안에 저희를 누르고 있는, 저희 쉽게 누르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입니다. 즉, 이런 말씀을 저희가 늘 듣고 말씀 속에서 다시 도전을 받지만 삶의 여정을 저희가 극복해 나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워요. 그래서 자꾸 저희들의 마음속에는 퇴보하고 싶은 마음이나 숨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지배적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바로 아론입니다. 아론이요. 저희 생각 없이 저희가 생각하면 아론이 제사장이 된 거에 별로 관심이 없을 수 있는데요. 아론은 제사장이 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가뜩이나 무슨 대제사장이 됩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죠? 출애굽기 32장을 통해 저희가 발견하는 아론은 금송아지를 만든 장본인이에요. 이스라엘을 타락의 길에 인도하는 장본인, 제일 앞에 서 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는 그냥 죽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원래. 죽어야 되는, 옛날 진작에 죽어야 되는 사람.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택한 것을 보세요.
죽어야 되는 최고의 죄인을 바꿔가지고 최고의 리더로 만들었어요. 영적인. 그렇죠? 대제사장으로 만들었으니까. 왜요? 아론이 뭐 회개를 열심히 해서요? 그 사람의 인격이 변화가 됐으니까 천만의 말씀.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그냥 그런 인간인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게 바로 이 본문 속에 담겨 있어요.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감지하지 못하지만 여기 흐르고 있는 이야기. 근데 이 아론을 저희가 들여다보면 저희가 보여요. 아론이 아니고 저희가 보이죠. 저희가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등 돌리기 쉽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성실하기보다는 불순종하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에 거부감을 갖는 것이 더 많은. 지금 이 말씀을 들을 때 마음속에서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말씀으로 던지거나 아니면 귀를 닫거나 조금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만을 받아들이려고 하니까요. 그런 부분을 보면 아론의 모습이 고스란히 우리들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론을 택하신 하나님, 제사장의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의 이 은혜가 아론에게만 머물러 있었습니까? 아니에요. 지금 우리들에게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만나서 구원받은 그 자체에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사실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부탁, 이것을 지키고 이 구원의 은혜를 지키고 계속해서 나누어 나가는 것을 그 뜨거운 마음을 자꾸 상실하고 살아가고 있는 이런 모양들, 아론의 후손들이 다 상실해버린 그런 모양을 저희가 고스란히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때에 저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또 이기적임이 말씀을 듣는 순간조차도 우리 안에 자극하여 우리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이런 과정들의 지장을 초래하기도 하는 이런 현실을 저희가 경험하면서 저희는 이 하나님을 다시 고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절대로 놓지 않으시는 여호와의 부탁, 여호와의 뜨거움, 여호와의 열정, 구원을 향한 열정, 우리를 향한 열정, 그것이 우리를 이 자리까지 세워놓으셨다는 놀라운 사실, 그걸 저희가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을 때 저희 안에 뜨거운 마음이 회복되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앞에 저희가 다시 세워질 때에 주님 감사합니다를 제가 고백하게 됩니다. 저에게는 그런 고백들이 얼마나 살아있는지를 이 말씀의 끝자락에서 함께 잠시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여호와 하나님의 간절함, 구원을 향한 간절함이 나를 살려주셨고 나로 하여금 이것을 살아내기 원하신다고 할 때 그 걸음을 저희가 놓아버리거나 쉽게 포기하지 말고 주님 붙잡고 의지하면서 걸어가야 되겠구나 라는 데까지 저희가 다시 나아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이 말씀을 잘 이해한, 여호와의 부탁을 잘 이해한 하나님의 건강한 백성들의 걸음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우리를 향한 여호와의 부탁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이 열정이 우리 안에 살아 움직여서 하나님 백성의 걸음을 포기하지 않고 묵묵하게 진득이 걸어나가는 그 자리에 힘있게 세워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